물어볼 게 있는데요. 뭐냐면요. 금성, 화성, 목성, 토성에 뜨는 시각과 지는 시각을 확인하고 어느 행성을 관측할 수 있는지 조사하자. 이건데요. 숙제거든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건 6월 2일경으로 지금과 정확하게 매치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제 성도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세요. 성도 프로그램을 가지고 계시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제가 드릴게요. 제 자료실에서 퍼가시면 됩니다. 햄포럼 윈다운로드 HTML 보드노 1225 리테노 9세크노 일별바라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에서 만들어져 사용법이 쉽죠. 조금 더 큰 용량의 프로그램을 원하시면 햄포럼 윈다운로드 HTML 보드노 1225 리테노 25세크노 1SYBRMAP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한글화 패치는 햄포럼 윈다운로드 HTML 보드노 1225 리테노 26세크노 1입니다. 먼저 답변하겠습니다. 목성은 11시에 서쪽 하늘 고도 30도 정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밤 11시가 관측에 적당한 시간이기는 하지만 고도 30도는 약간 낮은 편이죠. 토성은 11시 서울에서 지표면을 스칩니다. 고도는 1도 정도. 토성 위에는 달이 있죠. 달은 보일 듯 합니다. 우리나라같이 산이 많은 나라는 적어도 30도는 넘어야 관측할 수 있습니다. 추천해드리고 싶은 시각은 밤 9에서 10시 사이입니다. 요즘 11시에 볼만한 별이라고는 서울 하늘에서 북두칠성밖에 없지요. 그렇지만 행성은 금, 화, 목, 토가 육안으로 잘 보이니 그 시간을 잘 캐치하시면 되겠군요. 6월 2일 현재 관측에 적당한 시간 금성 오전 5시 20분, 동쪽 하늘 고도 15도 오후 태양보다 먼저 짐화성, 오전 3시에서 5시 남쪽 오후 관측 불가능 목성, 오후 8에서 11시 남서쪽, 토성 오후 8시 요즘 적정기는 아닙니다. 별로 권하고 싶지 않은 북서서 방향 고도 15도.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